이번에는 거꾸로 가보겠습니다. 좀 전에 눈 밟으러 나오신 어떤 아주머니를 지나쳤는데요. 뽀드득 뽀드득 눈을 밟으며 지나갔어요. 그런데 인사를 하지 않네요. 인사를 해도 받아주지 않고 눈은 포근한데 그 아주머니의 마음은 포근하지 않나 봐요. 이웃과 소통하지 않는 사람들이 꽤 많은데요. 엘리베이터를 타도 인사하지 않는 이웃이 많아요. 인사를 해도 받아주지 않죠. 인사한 사람이 뻘쭘해서 다음부터는 인사하지 않아요. 참 세상 각각, 각박해졌습니다. 와, 이렇게 멋진 눈길을 여기서 잠깐 끊어야겠어요.